소개받는 강사는 다릅니다. 추천받는 강사는 전략이 있습니다. 그 선생님 소개 좀 해주세요. 이 말이 그냥 나오는 게 아닙니다. 누군가는 아무리 잘 가르쳐도 이 말 한 번 못 듣고, 누군가는 학생 한 명 듣고도 5명을 소개받습니다. 왜일까요? 첫 번째, 추천은 실력보다 신뢰에서 나옵니다. 실력은 좋다는 평가는 받을 수 있어도 소개한다는 행동은 신뢰가 있을 때만 나옵니다. 학생이 느끼는 일관된 피드백, 학부모가 체감하는 관리 흐름, 이게 누적될 때 비로소 누군가에게 이 선생님 어때요? 라고 말합니다. 두 번째, 추천은 감동에서 나옵니다. 성적 향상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학생이 내가 여기서 진짜 인정받고 있다, 이 선생님은 진짜 나를 아신다 라고 느끼는 순간 학생은 스스로 홍보자가 됩니다. 세 번째, 추천이 나오는 강사에게는 보이는 기준이 있습니다. 학생 관리 시트, 테스트 분석 자료, 과제 피드백 기록. 이 모든 게 말이 아닌 증거로 존재합니다. 학부모가 상담 오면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믿고 맡길 수 있겠다는 말이 나옵니다. 네 번째, 추천이 나오는 강사는 학생을 데이터로 봅니다. 단순히 이 학생 열심히 해요가 아니라 최근 3회 테스트에서 계산 실수가 줄었습니다. 오답 범위가 3단원 중심에서 5단원으로 옮겨갔습니다. 이런 말이 나올 때 학부모는 정말 자세히 관리하는구나라고 느낍니다. 그리고 누군가에게 말합니다. 그 선생님 추천해요. 다섯 번째, 추천은 전략입니다. 학생이 감동하고 학부모가 신뢰하고 상담에서 구조가 보일 때 자연스럽게 추천은 시작됩니다. 이건 실력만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전략과 루틴이 만든 결과입니다. 대표님, 추천은 입소문이 아니라 설계된 감동입니다. 학원 강사 시작부터 억대 연봉에는 추천을 부르는 상담 구조와 수업 설계 흐름이 담겨 있습니다. 학원 마케팅 끝판왕은 학생 감동 설계, 자료 피드백 루틴, 학부모 상담까지 연결하는 실전 전략서입니다. 1인 학원 창업법은 추천이 반복되는 구조를 학원 시스템으로 설계하는 노하우를 정리했습니다. 지금 설명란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 추천은 기다리는 게 아니라 준비된 강사에게만 오는 결과입니다.